안녕하십니까. 네, 한양대학교 실디인 중 아주 멋진 방이 있다고 얘기를 듣고 실디인의 방을 소개하다 컨텐츠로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기꺼이 출연에 응해주신 학우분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한양대학교 실내건축디자인학과 21학번으로 새학기째 공부하고 있는 김병훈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지금 살고 계신 집은 가족들이랑 사는 본가인가요? 아니면 혼자 사는 자취인가요?
아, 자취입니다. 혼자 살고 있습니다.
그럼 자취는 언제부터 하셨고 좀 계기가 어떻게 되시나요?
아, 원래 작년까지는 가족들이랑 같이 본가에서 살았었는데, 이제 지난 학기부터 대면 수업을 많이 하게 되다 보니까 가족들이 이제 코로나 걱정도 많이 하고, 또 저희 전공 특성상 학교에서 머물 시간이 굉장히 많잖아요.
네.
그래서 학교 가까이에서 자취를 하는 게 훨씬 편할 것 같다 생각을 해서 자취를 시작하게 됐고요. 사실 본가에서부터 통학거리가 한 3, 40분 정도밖에 안 걸려서 더 멀리 살면서 통학하는 친구들한테 좀 <laughs> 대체 너가 왜 자취를 하냐 이런 얘기를 많이 듣기도 했었는데, 네, 그래서 한 학기째 자취를 하고 있습니다.
그럼 현재 살고 계신 이 자취방은 어떤 동네에서 자취를 하고 계신지 또 이 동네를 소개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한양대생들이라면은 다들 너무 많이 와봤을 왕십리역 근처에서 자취를 하고 있고요. 왕십리역까지 <laughs> 도보로 거의 한 30초 거리에 있어가지고 <laughs> 그래가지고 이제 약속 잡을 때 도착했다 들어가면은 이제 나가는 그런 거리에 있고요.
아, 진짜요? <laughs>
주변에 아무래도 왕십리역에 이마트도 있고 엔터식스도 있고 하다 보니까 편의시설 면에서 굉장히 좋은 인프라를 가지고 있고 또 주변에 이제 식당이나 카페나 이런 것들이 많기 때문에 굉장히 편리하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는 이제 학교가 도보로 한 10분 정도 거리에 있기 때문에 그런 면에서도 자취의 이점을 제대로 살려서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제가 많은 자취방을 돌아다녀봤는데 이 집 같은 경우에는 일단 구조가 굉장히 좀 특이하더라고요.
아, 네, 그쵸.
그래서 이 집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일단 구조가 특이하다고 느끼신 거는 저희 방 같은 경우는 원룸이지만 분리형 구조의 원룸이고요. 그래서 딱 들어오면은 주방이 있고 그 사이에 나 있는 작은 복도 그리고 이제 침실이 따로 분리되어 있는 구조를 가지고 있어요. 장점이라고 한다면 주방에서 요리를 하더라도 냄새가 침실까지 넘어오지 않고요. 중간에 있는 중문을 닫아 놓으면은 이제 잘 때 복도에서의 소음이 차단된다는 점, 이런 게 좋은 것 같고, 이제 살아보다 보니까 좀 아쉽게 느껴지는 부분은 아무래도 5에서 6평 정도 되는 공간을 분리해서 사용을 하다 보니까 좀 공간을 최대로 활용하지 못한다는 느낌이 들 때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 작은 복도가 가지고 가는 공간이 있다 보니까 네, 그런 부분이 조금 아쉬운 것 같고, 네, 그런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방금 집의 구조의 어떤 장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주셨는데, 그렇다면 이 집을 선택한 이유가 그 구조적인 장점 그 하나만을 가지고 혹시 집을 고르게 된 건가요?
음, 그건 아니고요. 이제 딱 방 보러 왔을 때 구조가 되게 특이해서 놀란 것도 있긴 한데 아무래도 제가 방을 꾸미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이제 벽지나 기본으로 들어와 있는 빌트인 가구들이 흰색으로 군더더기 없이 깔끔하기를 바랬었어요. 근데 지금 이 방 같은 경우에도 딱 흰색 벽지와 흰색 가구 이렇게 들어와 있어서 제가 좀 흰 도화지에 그림 그리는 것처럼 자유롭게 꾸밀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선택을 했고요. 건물 자체는 좀 오래됐는데 최근에 리모델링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무래도 들어와 있는 가구들도 다 비교적 새 거고 뭐 에어컨이나 냉장고나 이런 것들도 다 새 거여서 좀 그런 부분이 마음에 들어서 선택을 하게 됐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제가 또 들어오면서 이 인테리어 하신 걸 좀 곰곰이 봤어요. 근데 지금 배경에서도 보이지만은 색깔들이 굉장히 다양하고 좀 특이하다?
네, 네,
아니면 좀 본인의 그런 아이덴티티가 잘 드러난 디자인들이 많은 것 같아요.
네, 네. 음, 네.
그래서 혹시 방을 꾸밀 때 본인만의 철학이 있는지 알 수 있을까요?
<laughs> 철학이라고까지 하면은 좀 약간 되게 거창하게 들리긴 하는데 저는 방 꾸밀 때 좀 두 가지 생각을 많이 하면서 꾸미는 것 같아요. 일단 첫 번째는 제 개성과 제 취향이 딱 누가 들어와서 보더라도 아, 이건 진짜 김병훈 방이다. 이런 느낌이 들기를 바라면서 꾸미는 게 있고 두 번째는 이제 방에 좀 다양한 색깔이 있었으면 하는 점이 있는데 아마 들어오셨을 때 딱 되게 알록달록하다고 느끼셨던 거는 그 두 번째 이유 때문인 것 같아요. 그래서 개성과 관련해서 제가 제 방을 꾸며놓고 누군가 와서 제 방을 보여줬을 때, 아, 이거는 이래서 놔뒀고요. 이건 이래서 놔뒀어요. 라고 설명을 할 수 있는 방이 되기를 항상 바라고 있어서, 이제 조금 이따가도 설명을 드리겠지만, 좀 그런 걸 많이 염두를 하면서 인테리어를 꾸미고 있는 편입니다.
네. 잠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자, 여기가 이제 현관에서 처음 들어오게 되면 보이는 공간인데 주방이겠죠, 아무래도.
네, 그쵸. 네, 주방입니다.
주방을 한번 살펴봐도 괜찮을까요?
네네.
네. 평소에 좀 요리를 자주 해 드시는 건가요?
요리를 <laughs> 많이 하진 않고요. 그러니까 이제 사실 후라이팬 정도만 그냥 계란 후라이 해 먹거나 이제 토스터기 같은 경우에도 그냥 아침에 간단하게 식빵 하나씩 구워 먹고 하는 정도로만 쓰고 있습니다. 술이 많네요, 지금.
<laughs> 수납장 한번 이거 열어봐도 될까요?
아, 네.
<laughs> 일단 술잔이 되게 많네요.
네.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건가요? 술잔이 예.
아, 그러니까 이제 그냥 이제 간단하게 친구들 집에 불러가지고 술 마실 때도 있고, 그리고 이제 혼자서도 그냥 영화 보면서 간단하게 맥주 마실 때도 저는 좀 잔에다가 따라 마시는 걸 좋아해서 잔을 집에서 많이 가지고 왔고, 이런 것들은 이제 그냥 간단하게 칵테일 같은 거 집에서 해 먹을 때 그때 많이 쓰고, 이제 찻잔 같은 것도 혼자서 차 마시는 거를 좋아해가지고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네. 혹시 밖에다 이걸 배치를 한 이유가 있을까요?
되게 다양한 향들을 매일매일 기분에 따라서 쓰는 걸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여러 개를 놔두고 이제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다른 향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 <laughs> 그렇게 쓰다 보니까 지금 각각 좀 많이 남아가지고 되게 오래 쓸 것 같아요.
네. 네, 그리고 지금 옆에 방이 하나가 있는데 혹시 여기는 뭘 하는 방인가요?
여기는 화장실이고요. 이렇게 열면은 있는데
저기 나왔네요.
<laughs> 그래서 이제 화장실이 사실 자취방 원룸 중에서 깨끗한 데가 많지가 않거든요. 근데 이제 리모델링 한 지 오래되지 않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여기는 좀 비교적 깨끗한 편이어가지고 화장실 깨끗한 것도 선택을 했던 이유 중에 하나였어요.
네, 자, 이제 이 집에서 가장 메인이 되는 공간으로 이동을 할 텐데 병훈 씨가 이제 직접 한번 소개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제 분리형 원룸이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방금 전에 소개를 드렸던 주방에서 이제 침실로 이동을 할 건데요. 일단 이동을 하기 전에 여기 중문에 이렇게 중문을 열면은 복도가 나와서 침실로 이동을 할 수 있는 구조가 되어 있습니다. 복도 한쪽 면을 전부 옷장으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열면 옷장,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되어 있고, 그리고 이 옆에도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나 있거든요.
네.
네, 제 야구팬이라서.
LG 좋아하시는군요.
<laughs> 그래가지고 이렇게 돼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옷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도 좀 많이 나오는 게 이 집의 장점이지 않았나 좀 생각이 들었어요.
네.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저희 집의 가장 메인 공간인 침실 공간입니다.
지금 굉장히 포스터들이 굉장히 많이 보이거든요, 일단 눈에.
네, 그쵸. <laughs>
네, 혹시 이 공간에 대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인테리어 할 때 신경 쓰는 거를 말씀드릴 때 이제 언급을 드렸던 것처럼 저는 좀 제가 설명할 수 있는 것들이 방에 많기를 원하기도 하고 색감이 좀 알록달록한 거를 좋아해서 이렇게 벽에다가 포스터들을 많이 붙여놨어요. 근데 이제 그 중에서도 지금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제가 따로 이제 인쇄를 해가지고 붙여놓은 건데, 이게 임스 체어라는 가구로 유명한 찰스 임스랑 레이 임스 부부가 본인들이 설계한 임스 하우스라는 집에서 이제 서로를 마주보고 찍은 사진이거든요. 그래서 좀 저 사진이 함께 같은 분야 예술을 하는 이제 작업을 하는 부부가 같이 이제 함께 설계한 집에 앉아있는 모습이 좀 예쁜 것 같아서 직접 따로 인쇄를 뽑아서 붙여놨을 정도로 좋아하는 사진이고요. 그리고 다른 포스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여기저기 다니면서 이제 구한 포스터들이고, 그리고 보면은 이 아래쪽에 있는 그림은 저희 친누나가 판화를 전공을 해가지고 저희 친누나가 직접 그리고 이제 찍어서 액자에 넣어놓은 그림을 <laughs> 제가 자취 시작할 때 하나 이제 누나 이거 가져가도 돼? 이렇게 물어보고 가지고 와서 방에다가 놔뒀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쪽에 보시면은 책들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많은데, 사실 저희 전공이 뭔가 전공 서적을, 교과서를 필요로 하는 전공은 아니지만 이제 작업을 하다 보면은 레퍼런스 자료로 참고할 만한 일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이런 월간 스페이스 잡지라든지 브리크 잡지, 까사리빙 이런 잡지들을 많이 모아서 중간중간에 작업할 때마다 참고하는 편이고, 이제 그 외에도 건축 관련된 그 도서들 읽으면서 좀 인사이트를 얻을 수 있는 도서들을 두고 읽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취를 하는 학생들 입장에서 아무래도 가구를 사는데 돈을 많이 들이기가 어렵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성비도 좋고 이제 품질도 좋은 이케아 가구를 많이 활용을 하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이 서랍장 같은 경우에도 이케아의 헬메르라는 서랍장이에요. 그래서 저렴한 가격의 서랍장이어서 활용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쪽에도 보시면은 이제 이 조명 같은 경우에도 이케아에서 구매를 한 조명이고, 바닥에 있는 러그도 이케아에서 구매를 한 러그거든요.
음,
이거는 이제 러그를 깔아놓은 거는 제가 자취를 시작한 게 겨울에 시작을 해가지고 좀 방바닥이 차갑게 느껴질 때가 있기도 하고, 아무래도 제가 지금 색감을 다양하게 좀 활용을 했으니까 그냥 장판은 좀 안 어울리는 것 같아서 러그를 깔아놓게 됐는데, 오염에 좀 취약하고 청소를 자주 해야 된다는 단점은 있지만 인테리어에 신경을 좀 쓴다면 러그도 괜찮은 선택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 조명에 있는 전구를 좀 설명을 드리고 싶은데, 자랑을 하고 싶은데, 제가 지금 조명이 이쪽에 있고 또 이쪽에 스탠드가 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사실 필립스에서 나온 휴라는 스마트 전구 제품이에요. 그래서 핸드폰에 어플리케이션을 깔면은 이런 식으로 좀 빛을 자유자재로 바꿔가지고 이렇게 계속해서 빛을 바꿔줄 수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또 공부 집중할 때는 이렇게 흰색 빛으로 좀 할 수 있는 제품이어가지고 활용을 하고 있고요.
오,
자기 전에도 그냥 침대에 누워가지고 이렇게 핸드폰으로 버튼만 누르면은 불을 끌 수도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활용을 잘 하고 있습니다.
음,
인테리어에서 좀 적은 가격으로 가장 분위기를 크게 바꿀 수 있는 게 조명이라고 생각을 하는 편이어서 이렇게 신경을 쓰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또 하나 이제 소개를 드리고 싶은 이케아 제품이 <laughs> 바로 이 <laughs> 이케아 제품인데, 이게 이제 고시그 골덴이라는 9,900원짜리 봉제 인형이거든요.
이케아를 굉장히 좋아하시는군요.
제가 자취를 처음 시작할 때 혼자서 이제 생활을 하는 게 처음이다 보니까 좀 공허하게 느껴질 때가 있었는데, 이제 이 인형 사놓고 네, 이게 뭐 살아있는 강아지는 아니지만 인형을 사놓고 좀 공허함을 달랬던 것 같고요.
네, 어떻게 보면 이제 병훈 씨의 애착 인형이 되겠네요.
그렇죠. 이제 잘 때 <laughs> 마찬가지로 좀 공허함을 없애기 위해서 선택을 한 게 이제 라디오.
네.
네, 라디오를 좀 평소에 많이 켜놓고 생활을 하는 편이어가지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아주 큰 화분은 아니지만 작게 유리병에다가 꽂아놓은 화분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이 방에 살아있는 존재가 저 말고도 이제 식물 하나가 더 있다는 사실만으로도 좀 이 공허함이 달래지고 위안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식물을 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있는 디퓨저, 이 디퓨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포시즌스 호텔에서 나온 디퓨저인데, 저 디퓨저가 포시즌스 호텔 로비에서 저 향이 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호텔 로비 향 이런 걸 굉장히 좋아하는 편이기도 하고, 혼자 사는 자취방에서 냄새가 나면은 너무 그거는 진짜 어떤 편견에 부합하는 방이 되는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좀 디퓨저라든가 이제 아베다에서 나온 룸스프레이하고 그랑핸드에서 나온 룸스프레이하고 이런 제품들을 많이 둬서 항상 좋은 향이 나는 방을 만들기 위해서 좀 신경을 많이 쓰고 있어요. 네. 그리고 또 설명을 드릴 부분이 이제 마찬가지로 향, 이제 인센스 제품도 원래 본가에서 살 때는 인센스를 굉장히 많이 사용을 했었는데, 이제 지금 이 자취방에서 사용을 하게 되면 좀 냄새가 많이 벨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잠깐만 틀어놓고 금방 끈다든가 아니면은 그냥 이렇게 꽂아놓기만 하더라도 약간의 근처에서는 향이 느껴지는 효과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꽂아놓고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거는 혹시 뭔가요?
이거는 이제 제가 또 참 좀 감성 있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혼자서, 네.
여기서도 마시는 게 나오군요.
<laughs> 그래서 이제 티포트로 물을 끓여가지고 아까 수납장에 있던 수많은 잔들 중에 하나에다가 이제 차를 타가지고 마시는 거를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티백도 지금 다양한 종류로 좀 놔둬서 그날그날 기분에 따라서 차를 좀 많이 타서 마시는 편입니다.
혹시 이거는 뭔지 알 수 있을까요?
이거는 이제 플립 시계예요. 그래서 아날로그 형식으로 해서 이제 시간이 지날 때마다 이제 하나씩 넘어가면서 시간이 바뀌는 건데, 고장이 나가지고 그냥 4월 16일 제 생일이거든요.
이게
그래서 그냥 제 생일에다가 맞춰가지고 <laughs> 이렇게 인테리어 제품으로 소품으로 활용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렇게 방 소개를 마쳤는데 병훈 씨 오늘 소감이 어떠셨나요?
사실 제가 좀 있으면 이제 군대를 가가지고 지금 <laughs> 살고 있는 방을 빼게 되는데, 그 전에 이제 제가 살던 방에 대해서 나름의 기록물을 남기는 느낌이어서 제 개인적으로도 좀 의미가 있었던 촬영이었던 것 같습니다.
촬영을 오늘 이제 끝 마치기 전에 실디 자취러들에게 혹시 전해주실 수 있는 꿀팁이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이제 원룸 같은 경우에는 평수가 좀 작은 방들이 많잖아요. 그래서 최대한 수납 공간을 많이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가구들을 많이 구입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침대 밑에 수납함이 있다든지 문에 거는 이제 빨래 건조대라든지 이런 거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고, 오늘의 집이나 이케아 같은 사이트에서 잘 꾸며놓은 방들의 예시 사진을 보면서 구매를 하셔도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자취를 하고 있는 입장에서 좀 몇 가지 사이트를 추천해드리자면은 성동구 청년지원센터 그리고 성동오랑 이 두 사이트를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1인 가구를 위한 사업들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자주자주 들어가 보신다면은 좀 유용한 정보들을 많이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네.
네, 자, 이렇게 김병호 학우님의 방 소개와 자취 꿀팁들을 알아보는 시간들을 가졌는데요. 이 영상이 미래의 실디 자취러들에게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정말 아, 너무 알습니다. 아우.
잠깐! 구독, 좋아요 부탁해요.
알림 설정! <laughs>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좀, 이렇게 와봐. 둘 다.
예? 그럼 너무 한쪽에 치우쳐 있잖아.
네? 아니, 이쪽으로 와봐. 됐다. 됐지?
아, 그렇다. 나 지금 아까 여기 등에 이게 다 왔었어, 지금.
아, 그래? 아이고, 그래?
네.
다시.
네, 그럼 혹시 지금 살고 계신 이 집은 본가, 가족들이랑 사는 본가인가요? 아니면 혼자 사는 자취방인가요?
일단 지금 이 촬영을 하고 있는 방은 저 혼자 자취를 하고 있는 자취방이에요.
네. 그러면은 이 집을 선택하게 된 계기, 그리고 자취를 왜 시작하게 됐는지.
일단 <laughs>
<laughs> 질문 까먹었어.
딱 괜찮네. 지금까지는 제일 나온다.
아이씨.